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04입니다. 자, 오늘은 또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제가 올린 이 영상에서 좋아요를 굉장히 눌러주셨기 때문에 또 내려온 인피니티 크래프트, 오늘은 파피 플레이타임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기워기 키시미시 이런 것까지도요. 그럼 오늘은 저처럼 파피 플레이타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하나씩 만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구랑 바람 합치면 먼지가 됐었고, 그리고 바람과 불이 합쳐서 연기가 됐었죠. 그리고 이 먼지와 지구가 만나서 행성이 됐었고, 그리고 이 연기와 물이 만나서 안개가 됐었죠. 그리고 이 행성과 안개가 만났더니 금성, 비너스, 사랑의 여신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물과 불이 만났더니 스팀, 증기가 됐었고, 이 증기랑 지구가 만났더니 진흙이 됐었고, 이 진흙과 금성, 비너스가 만났더니 아담, 아담과 이브의 그 아담인 것 같습니다. 아담까지 만들고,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먼지랑 바람을 합치면은 모래폭풍, sandstorm이 됐고, 그리고 물과 지구를 합쳤었더니 식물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 모래폭풍에 물을 섞었더니 오아시스, 그리고 이 오아시스랑 식물을 섞었더니 날짜? 데이트? Love love 데이트? 근데 왜 둘을 섞었더니 데이트가 나오지? 그리고 이 데이트와 물을 섞었더니 dating! 데이트를 하는 중 물을 섞었더니, 그리고 이 dating이랑 불을 섞었더니 러브. 이렇게도 사랑을 만드는구나. 그럼 사랑 만들었고, 자, 아담이 다시 활약할 시간입니다. 이 아담과 지구, 땅을 합쳤더니 남자, 남자가 생성이 되고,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아담과 나무를 합쳤더니 사과가 됩니다. 금단의 사과인가? 그리고 이 남자와 사랑이 만났더니 여자가 됩니다. 그리고 바람과 식물이 만나면 민들레가 됐었고, 지구와 지구가 만나서 산이 됐었고, 산과 민들레가 만나서 Mountain Dew? 이게 산 이슬이란 뜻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산 이슬과 애플, 사과가 만나면은 아이맥. 아니, 뜬금 아이맥이 왜 나오지? 그리고 불과 지구가 만났더니 용암. 그리고 이 용암과 물이 만났더니 돌. 그리고 이 돌과 사과가 만났더니 뉴턴. 사과가 떨어져서 그런 건가? 그리고 이 뉴턴과 뉴턴이 만났더니 아인슈타인. 그리고 이 아인슈타인과 산이 만났더니 이론. 그리고 이 이론과 이론이 만났더니 가설. 맞아. 그리고 이 가설과 이것이 만났더니 요런 거를 얻게 되고요. 그리고 요것과 아이맥이 만났더니 페맥은 뭐야? 요거는 찾아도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요. 페미니스트랑 아이맥의 앞단어와 뒷단어를 합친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고, 아무튼 요게 있어야 또 파피 플레이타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요것도 제쳐두고 아담 꺼내준 다음에 이 아담과 금성 비너스 합체 이브, 아담과 이브, 그리고 이 이브와 아담이 만난다면은 사람의 human, 사람이죠. 그리고 이 사람과 사람이 만난다면 패밀리, 가족. 그리고 이 가족과 사람 휴먼이 만난다면 베이비, 아기. 그리고 이 아기와 아기가 만난다면 아이, child까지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이 아이와 페미니스트가 만난다면 말괄량이 뜨드 tomboy, tomboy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tomboy와 페맥, 페맥이 뭐지 대체? 합체 femboy, tomboy의 반대인 것 같은데 이거는. 그러면은 이 femboy 일단 제쳐두고 용암과 돌이 만나서 흑요석이 나왔었죠? Obsidian. 그리고 먼지와 먼지가 만나서 모래가 나왔었고, 그리고 이 증기와 불이 만나서 엔진이 나왔었고, 이 엔진과 모래가 만났더니 샌드박스, 모래상자가 나왔었죠. 그리고 이 샌드박스와 obsidian이 만났더니 마인크래프트가 나왔습니다. 얘는 많이 쓰이네. 그리고 식물과 먼지가 만나면 꽃가루, 그리고 이 꽃가루와 식물이 만나면 꽃, 그리고 이 꽃과 마인크래프트가 만나면 양귀비, 파피. 이렇게 해서 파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피와 femboy가 만난다면 파피 플레이타임, 뽀삐 플레이타임이라고 번역이 되는데 파피 플레이타임 맞죠 여러분들? 그리고 얘랑 방금 사용했던 femboy 둘이 만나면 허기워기, 리얼 허기워기. 이게 안아주는 이모지거든요. 허기워기까지. 여기다 양귀비를 섞으면 이번엔 그냥 playtime, 노는 시간. 자, 파피 플레이타임, 이게 둘이 합쳐서 뭐야, 슬립? 파피 플레이타임을 너무 많이 즐기면 졸린다 이거야? 근데 졸리는 게 파피 플레이타임이랑 연관이 있긴 하잖아요, 캣냅이랑. 그럼 이거 캣냅도 만들 수 있을 수도 있겠는데? 드림, 꿈! 슬립과 파피가 만나니까 꿈이 됐고요. 그럼 꿈과 꿈이 만나. 악몽! 악몽과 playtime 만나. 악몽과 자다가 만나. 불면증. 다양한 수면 증상을 만들 수가 있구나. 그럼 파피 플레이타임과 키스가 만나면 양귀비랑 키스가 만나면 헤로인과 키스가 만나면 왕자와 키스가 만나면 공주와 키스가 만나면, 잠깐만, 자, 공주랑 허기워기랑 만나면 안돼 안돼. 얘 키시미시 만들려고 했는데 키시미시는 만들어지지가 않는데 여러분들? 일단은 허기워기랑 파피 플레이타임 요 두 개가 최대인 것 같습니다. 파피랑 이 세 개가. 그래도 플레이타임까지 만들긴 했다. 이 네 개가 최대라는 거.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캣냅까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캣냅은 실제 있는 단어거든요. 그러면 연기랑 물이 만나서 안개가 됐었었고, 이 안개와 민들레가 만나서 요정, 페어리가 됐습니다. 근데 웃긴 게 이 요정과 토네이도가 만나면 팅커벨이 됩니다. 더 강한 요정인가? 그리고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모래폭풍과 sandstorm과 돌이 만나면은 스핑크스, 이집트에 있는 스핑크스? 그리고 이 스핑크스와 잡초, weed, 바다의 잡초는 김이라서 김으로 번역한 것 같고, 만나면 개박하? Catnip이라고 고양이 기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고양이가 막 물어뜯는 풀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catnip과 지구가 만나면 바로 cat, 고양이. 이 고양이가 얘네랑 합쳐지진 않겠죠? 허기워기랑 합쳐. 안 합쳐져. 파피 플레이타임 합쳐. 안 합쳐져. 안 합쳐져. 안 합쳐져. 그럼 다시 세팅해주고, 자, 이 고양이 cat과 팅커벨의 만남은 캣벨. 한국어로도 그냥 캣벨이네? 그리고 또 어제 만들었던 모래와 물이 만난다면 바닷가. 그리고 이 바닷가에서 태양을 좀 더 쬐면은, 이거는 어젠가 그제 만들었죠? 휴가, vacation. 이 둘이 만나. 캣벨과 vacation. 그러면 캣냅. 여기서도 catnap이라고 하네. 선잠인데 이렇게 해서 그냥 문장 자체로 캣냅을 만들긴 했거든요. 얘가 과연 얘네랑 만났을 때 어떤 작용이 일어날까요? 자, 마지막이다. 안 일어나. 얘랑 만나면? 안 일어나. 얘랑 만나면? 안 일어나. 얘랑 만나면? 안 일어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아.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댓글에 달아주신 레시피대로 만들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만들었던 신과 지구가 만난다면 어떻게 될지. 엔젤, 천사가 됩니다. 이건 좀 궁금한데? 천사랑 천사 만나면 어떻게 될지? 엔젤과 엔젤. 엔젤이구나. 그리고 인피니트 크래프트랑 신이랑 합쳐달라는 댓글이 있었거든요. 자, 요것들과 신 가자. 마인크래프트. 요거는 인피니티. 요거는 그냥 신. 요거는 유니버스. 그냥 우주가 된다는가. 아, 좀 아쉽네. 그리고 알과 공룡을 합쳐달라는 댓글도 있습니다. 합쳐보자. 둘이 합치면 뭐가 나올지. 아기 공룡, 베이비 공룡. 오, 신박한데? 그냥 공룡 되네, 다시 합치면. 그리고 미국과 바람을 합쳐달라는 댓글도 있었거든요. 합쳐보자.
토네이도! 미국에서 토네이도가 많이 발생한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토네이도가 나오는 건가? 아무튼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댓글에 달아주신 레시피까지 전부 만들어 봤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또 이번 영상 좋아요 엄청나게 눌러주신다면은 더 기상천외한 것들 더 많이 이어서 만들어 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까지 뿅!